예림단장 칼럼입니다. 오늘 제목은 재미가 있는데요. 바로 내 본능은 거리두기입니다. 내 본능은 거리두기. 코로나 팬데믹이 진행되면서 거리두기라는 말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코로나를 이기는 법은 두 가지, 바로 거리두기와 마스크 쓰기입니다. 오늘은 그 거리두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의 마음, 저의 마음은 말랑말랑한 편입니다. 반대로 저희 아내는 완벽주의에 가깝습니다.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저희 아내는 정말 좋은 여자입니다. 단지 아내의 완벽주의가 짜증날 때도 있, 있는 것이죠. 아내를, 아내는 제가 보기에는 결벽증이 있는가 싶을 만큼 깔끔한 걸 좋아합니다. 오십견이 와서 어깨와 손목 이것저것 쑤시는 것이 많은데도 하루도 쉬지 않고 이것저것 방 청소를 합니다. 또 여러 가지 일들을 하죠. 처음에는 그런 아내가 몹시도 불편했습니다. 아직 그냥 두어도 될 터인데 아내는 한번 마음에 생각이 들면 바로 처리해버려야 속이 시원한 듯 싶습니다. 반대로 저는 좀 여유를 가지고 설렁설렁하는 것을 좋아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부는 자주 부딪혔습니다. 가끔은 하나님께서 너무 심심하셔서 그 무료함을 달래시기 위해 우리를 평생의 동반자로 짝지어 주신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신혼 초기에 그렇게 다툼이 많다 보니 습관이 돼서 지금도 우리의 대화는 꼭 싸우는 톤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누가 옆에서 들으면 싸우는 줄 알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런 아내를 사랑하지만 그녀에게서 거리를 두었습니다. 너무 자주 다투고 어, 화를 내고 싸우는 것이 싫었기 때문이죠. 아, 지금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과거에. 저는 어떤 사람이냐? 저는 모험심이 강하고 단골 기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이렇게 하자고 하면 꼭 한 번쯤은 그 반대로 반응을 해서 그녀의 속을 뒤집어 놓습니다. 또 저는 엉뚱한 말과 행동과 결정도 가끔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 결과도 엉망일 때가 많습니다. 옳은 방향이다 싶어 가보면 언제나 엉뚱한 곳에 이릅니다. 솔직히 내 본능을 따라가면 좀처럼 사람들을 사랑할 기회 앞에 이르지 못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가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 사랑하시려는 장소나 사람들 앞에 좀처럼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실 내 자연적인 성향은 몸을 돌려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의 본능은 가까이 다가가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를 간섭하기도 싫고 제가 간섭받는 건 더 싫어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제 본능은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특히 앞으로 계속해서 다룰 다음의 네 범주의 사람들을 멀리하고 싶은 것이 저의 본능입니다. 첫째, 상대하기 까다로운 사람들. 둘째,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사람들. 셋째, 나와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성향이 다른 사람들, 성격이 다른 사람들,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사람들. 넷째, 누군가를 죽이거나 질바, 질, 짓밟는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 그 내면에 뭔가 지배의식 또는 어, 피해를 주는데 쾌, 그 쾌락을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고 그분처럼 사람들을 사랑하려면 결국 내 자연스러운 본능을 거스르는 방향, 즉 부담스러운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내일부터는 그 깨달은 바, 즉 단 한 사람에게 가깝게 다가가기 위한 수고들, 어떻게 해야 하고 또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 본능은 거리두기, 오늘의 예림단장 칼럼이었습니다.